얼마 전에 종식 선언을 한 베트남은 이제 관광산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침체되었던 내수 경기를 살리기 위해 여러가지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관광산업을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각종 할인 혜택과 패키지 상품을 내놓으면서 신나는 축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감염 사태가 끝났다면서 얼마 전 축구 경기를 무관중이 아닌 관중 입장으로 개막을 해서 세계의 언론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경기장에 무려 10,000명이나 입장을 시키고 그것도 모자라 밀집하게 앉아있으면서 열광적으로 응원까지 했다는 것에 더욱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현재 감염 사태가 진행 중에 있으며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무증상자까지 곳곳에 위험이 가득한 상황에 베트남의 경기장 입장에는 규칙도 없기 때문에 제2차 확산이 급속하게 퍼질 위험을 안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트남은 축구 관중 입장에 대한 모든 준비를 갖췄다며 자신 있어 했지만 주변 국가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며 관중을 허용한 첫 축구 경기인 만큼 질서 유지 및 안전을 위해서 500명의 경찰과 보안요원까지 배치가 됐습니다. 주최 측은 관중들의 마스크 착용 여부를 검사했고 손소독제와 체온 측정 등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경기는 내셔널컵으로 상위 20개 팀이 우승컵을 놓고 우승팀을 가리는 경기입니다. 전년도부터 시작했지만 감염 사태로 중지된 상태였고 2개월 동안의 휴식기간을 지나고 지난 23일 개막했습니다. 베트남 보건당국은 최근 35일에 걸쳐서 확진자가 발생되지 않았다며 이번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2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이지만 반정도인 10,000명만 입장을 시켰습니다. 이번 경기를 보기 위해서 경기 몇 시간 전부터 기다린 사람들로 북적였으며 준비된 만장의 티켓은 순식간에 판매가 완료되었습니다. 밥은 안 먹어도 축구는 본다는 베트남의 축구사랑이 이어진 것일까요? 베트남 축구 중계로 응원석들이 공개가 됐는데 열띤 응원들과 함께 경기장 안은 감염 사태가 무색할 정도로 예전의 모습을 되찾은 듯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있었고 활발한 분위기 속에 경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무엇을 말하려는 것일까요? 우린 끝났다. 이제는 코로나도 무섭지 않다. 응원 소리가 들리지 않아 마스크를 벗었다. 아니면 이탈리아처럼 집단 면역을 높이려는 것일까요? 베트남 스포츠 매체에 따르면 베트남은 축구 경기가 개막이 되자 모든 규칙이 무너졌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놓고 베트남 정부는 방역 성공을 했다며 또 자축하고 있을까요? 대만을 보면 무관중에서 1000명 그리고 2000명으로 관중을 늘려 입장시키면서 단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정된 좌석에는 자리에 앉지 못하게 하며 물을 제외한 모든 음식들은 반입 금지시켰습니다. 순차적으로 점점 완화를 시키면서 철저한 관리와 팬들의 시민정신과 함께 안전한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까지 베트남 축구와 비교되는 대만의 모습이었습니다. 베트남 축구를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이런 반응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일각에서는 방역에 성공했다면서 이것 또한 성공 사례고 남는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완전 종식되었으니 이제 관광을 오세요. 베트남은 걱정 없습니다 라는 것을 세계에 알리려고 했지만 이번 일로 확산이 되지 않을까 우려스러운 눈으로 바라볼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